근데 왠지 롯데에 더 많이 붙게 로테이션을 짤 것만 같은 느낌.
당연히 그렇게 짜겠지.
일정은 다 나와
<laughs>
도망다녀, 도망다녀, 도망다녀.
있으니까. 우리 TT <laughs> 비와라 비와.
비와, 비와.
김광현 등판일에 기우제 지내야 돼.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벌써 올 줄 몰랐는데 그분이 와버렸습니다. SSG의 김광현 선수입니다. 우리 김광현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작가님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좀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레이븐입니다.
대형 악재를 마주치고 같이 돌아온 영구입니다.
김광현 선수 얘기부터 좀 할게요. 이제 3년 차가 될 뻔했으나 두 해를 찍고 이제 한국으로 다시 복귀를 하게 됐는데, 김광현 선수 메이저 성적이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왜 복귀를 했느냐 했더니 MLB 이제 직장 폐쇄, 큰 이슈도 많았고 이놈의 역병 때문에 아주 곤란한 상황들이 굉장히 이루어져요. 이게 왜 곤란하냐면 김광현 선수가 그 유명한 로나생입니다. 그죠? 이걸 어떻게 <laughs> 해결을 봐야 될지. SSG가 작년에 투수진이 굉장히 힘들었던 상황을 많이 겪었고 그로 인해서 투수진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 했는데 저는 사실 김광현 선수가 돌아올 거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몇 년 더 메이저에 계속 있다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복귀가 생각보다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소식이거든요.
저도 2년은 더 있을 거라고 봤습니다. 성적이 못 났던 것도 아니고 지금 메이저리그도 선발 투수 풍비박산이거든요. 자원이 많이 모자라요. 네임드 선수들이 부진을 거듭하면서 시장 가치가 많이 하락했거든요. 꾸준한 성적을 내준 김광현 정도의 선수라면은 어딜 가도 한 3선발급 정도까지는 된다고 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빨리 돌아온다. 이거는 사실 계약 규모 자체는 KBO 역대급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축하할 일이라고 봐야 되겠지만 한편으로는 맨브레드 커미셔너의 그 되도 않는 아집 때문에 한 선수의 메이저리그 생활이 끊기는 게 참 안타까운 따름입니다. 저는 로나생 이런 건 둘째 치고 한 명의 선수가 부당하게 경기를 못 뛰고 돌아오게 되는 게 많이 좀 기분이 안 좋네요.
그냥 이제 KBO 그리고 선수 차원으로 봤을 때 되게 속상한 일이긴 한데, 계약 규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거 약간 저 느낌이 온 게 지금 4년에 151억 원이에요. 그쵸?
그거 노린 거죠.
그죠? 이거 너무 노린 게 티가 나죠? 1억 원 더 받았죠?
프로.
100%. 이거 참 마케팅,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얄밉다고 해야 되나?
사실은 계약 규모 자체에 대해서 얄밉다고 평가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거보다 얄미운 거는 왜 돌아왔냐.
라는 것 그 자체가, 예.
받을 만한 돈을 받긴 했습니다. 근데 그 정도 받을 수 있는 선수예요.
돈을 얼마를 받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 151억 원이라는 저 계약 규모가 상당히 <laughs>
이거는 좀 딜을 본 것 같아요. 네, 내가 역대 최고 규모를 제시할 테니까 군말 말고 돌아와라.
타겟이 누군지 어느 구단이었는지 정확히 이제 우리 구단이라고 너무 딱 보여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SSG가 마케팅을 정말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일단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김광현 선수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 정말 엄청난 최고의 칭찬입니다. 김광현 선수 진짜 최고의 투수라는 대단한 칭찬입니다. 근데 정말 극찬이고요.
극찬이죠, 극찬.
절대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김광현 선수 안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왜요?
아, 예, 저는 좋아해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나중에
아, 이런,
원래 타팀 선수 싫어하면은 그 선수는 되게 잘하는 선수잖아요.
네네네, 극찬이고요. 일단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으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입니다만,
아, 그래서 그 사장님이 예전에 이학주 선수 좋아해.
<laughs>
아유, 거기다 이제 우리 선수가 됐어.
아니, 이학주 선수는 응원가를 사랑했고.
저는 이번에 계약을 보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게, 일단은 첫 번째로 진짜 SSG가 팀 운영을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앞에서 말씀을 드리면 4년에 151억이라는 금액 자체가 롯데의 이대호 선수와 기아의 나성범 선수를 동시 겨냥한 좋은 타겟이었다 라는 걸 언급드릴 수 있고, 구단이 잘 돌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것도 4년 최대 151억이라는 금액 중에서 보장해주는 순수 보장액만 131억입니다. 그러니까 연봉이 거의 30억이 넘어요. 추신수가 연봉이 27억인데 17억을 받고 10억은 기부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도 규모가 엄청나다. 정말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대우를 그 어느 팀보다 확실하게 해주는구나 라고 느꼈고요. 두 번째로는 정말 롯데는 이제 큰일 났다.
진짜, 아니, 왜 지금 오냐고. 하필 우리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데 여기서 좀 김광현 선수를 다시 분석을 할 필요가 있는 게 그동안 이제 롯데가 상대했던 김광현 선수랑은 좀 많이 다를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김광현 선수는 156km까지 나오는 엄청난 패스트볼에다가 그 특유의 이제 그 와일드한 폼으로 던지는 슬라이더 이 두 가지로 이제 롯데 타자들이 고생을 했죠. 그런데 메이저리그 갔다 오면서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 폼 자체가는 그대로 와일드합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구속은 많이 줄어든 것 같고요. 평균 구속 그래도 한 146 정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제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거든요. 이 선수가 나이 말씀하셨는데 지금 만 34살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아직 더 잘 던질 시즌이 많이 남아있는 선수라는 거죠. 4년 계약이 끝나고 난 다음에 38입니다.
네, 그런데 구속은 확실하게 줄어들었어요. 메이저리그에서도 계속 보여줬던 모습이고.
구속이 줄어들었다고 해도 그래도 KBO 평균 구속보다는 훨씬 상회하는 구속이잖아요. 그래서 비슷하게 느껴질 건데 거기다가 변화구 제구가 훨씬 좋아졌단 말이죠.
네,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습니다.
네, 여전히 김광현 선수는 롯데의 저승사자같이 무서운 존재가 될 것이다.
제가 봤을 때 넓어진 스트라이크 존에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선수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그렇죠.
일단 하이 패스트볼이 통할 거고요. 각이 큰 슬라이더도 통할 거고, 게다가 이제 커브하고 체인지업을 많이 던지기 시작했어요. 원래 안 던지다가 포피치로 그렇게 좌투수가 던져대면은 롯데 선수들은 이제 신나는 거죠. 아우 그냥 맛있어 보여가지고 스윙하면서 이제 떨공상하고.
아니 왜 더 무서워져서 돌아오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정말 이번 시즌 너무 걱정이 됩니다. 제가 SSG 같은 경우는 투수진이 작년에 많이 무너졌었으니까 보강을 할 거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게 김광현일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 못했어.
특히나 이제 보수적으로 봐서 롯데와의 경기를 조금 복기를 해보자면, 왜 제가 저승사자 얘기를 했냐면 이 선수가 롯데전에 총 17번 나왔는데 16번이 선발 출전이었거든요.
그랬죠.
그때 기록이 11승 1패입니다.
진짜 나쁘다. <laughs> 진짜, 진짜 나쁜 사람이야 진짜.
1패.
이걸 롯데가 잘못한 거예요. 김광현 선수는 잘못이 없어요, 여기에.
네, 11승 1패를 기록하는 와중에 총 97.2이닝을 소화했거든요. 그 중에 삼진 개수가 97개입니다.
미쳤다 진짜. 이닝당 한 개네.
이닝당 하나예요. 이닝당 하나.
아.
그러니까 신나서 그냥 스윙한 거예요.
공 굴러가윤데 어떻게 해결을 봐야 될지. 근데 우리 그때 당시와는 또 타자들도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대처 가능한 방안을 모색했겠죠?
모색해야죠. 정확하게는. 사직에서도 어마어마한 모습이었고,
일단 롯데 타자들 중에서 김광현 선수를 공략해낼 수 있는 선수라고 하면 이제 기억에 떠오르는 선수는 이대호 선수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대호 선수는 은퇴 시즌이죠. 예전처럼 김광현 선수를 이렇게 신나게 때려내지는 못할 거예요. 그럼 이제 걱정되는 건 한동희 선수가 이 김광현이라는 산을 넘을 수 있을까? 그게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짚어드릴게요. 한동희 선수는 김광현과 상대했을 때 4번 상대했는데 안타를 기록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삼진을 2번 기록했습니다.
이야.
삼진에 큰 기여를 했구나 우리 동희가. 한동희도 성장을 했다는 걸 보여줘야겠죠.
꼭 해야 할 상대가 나타난 거죠.
넘어야 될 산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까 이대호 선수 말씀하셨는데 그나마 공략을 잘 해낸 선수라고 한다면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주장 전준우 선수인데요. 전준우 선수는 9타수 4안타, 볼넷이 하나 있었는데 신기하게도 데드볼이 2개가 있어요. 12번의 타석 중에서 9타수 4안타를 기록하고 있고요. 홈런도 하나 기록했을 정도로 그나마 공략에 성공한 선수가 이 한 명이었고,
그러면 핸디캡으로 전준우 3번 치기 막 이런 거 안 돼?
이 동네 야구 하는 거야?
아, 진짜 제발.
저는 더 걱정되는 게 뭐냐면 전준우 선수와 이대호 선수를 제외하면은 안치홍 선수 포함해서 롯데에 제대로 김광현 선수의 공을 공략해낸 선수가 없었다는 점인데, 특히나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사직구장이 더 투수 친화적인 구장으로 바뀌었잖아요. 얼마나 더 자신감을 갖고 던질까, 웬만큼 직구를 던져서는 홈런을 맞지 않을 거다라는 게 이제 머릿속에 있을 거잖아요.
그죠.
진짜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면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다들 OPS형 타자로 변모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어쩌면 공략법을 찾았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예전과는 다른 느낌의 타격을 보여줄 수 있다.
제가 기록을 좀 뒤져보니까요, 김광현 선수를 상대로 안타를 기록했던 선수 중에 현재 롯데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선수가 2명 정도 눈에 띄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안중열 선수와 배성근 선수였는데요.
엥?
신용수가 없네. <laughs>
대신 큰일 나는 수가 있어. <laughs> 안중열 선수가 8번의 타석에 들어와서 안타를 2번 일단은 쳐냈다는 게 놀라운 점이고, 또 재밌는 거는 그 2개의 안타 중에서 한 번은 홈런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SSG 전에 생각보다 안중열 선수가 선발로 기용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배성근 선수는 사실은 약간 스몰 샘플입니다. 타석은 2번밖에 없었지만은 어쨌든 간에 한 번의 안타, 한 번의 삼진을 기록했다. 일단 안타를 만들어낸 기억이 있다.
쳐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공을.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한 명이 더 있는데요. 정훈 선수가 안타를 기록하긴 했는데 타석 9번 중에서 한 번 안타를 쳤던 거라, 안치홍 선수도 기아에 있을 때 김광현 선수를 제대로 공략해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롯데의 주전급이라고 불리는 선수 중에서 김광현 선수를 극복해야 될 선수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점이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도 직구 많이 때려내는 타자들이니까 그나마 이제 포심 구속이 줄어든 것에서 조금이나마 희망을 찾아보죠.
신용수가 좌투수 상대로 잘 쳤는데
근데 왜 김광현 상대로 기록이 없죠?
데뷔가 2019년이잖아요.
김광현이 없던 시절의 용수, 신용수.
다 조용.
<laughs>
다 조용.
그렇습니다. 근데 벌써 팀 훈련에 합류를 그냥 해버렸어요.
원래 인천에서 개인 훈련을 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윤희상 전 선수가 하는 아카데미에서 있더라고요.
계약을 하고 바로 합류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검증이 된 투수 한 명을 데려오는 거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거든요. 팀 순위 반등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그럴 것이고, 이 선수가 부상이나 타 이슈 없이 진행을 계속하게 된다면 SSG는 분명히 순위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네, 선발진이 가장 튼튼한 팀이 돼버렸어요, 졸지에. 외국인 선수 한 명은 아직 의문부호라고 쳐도 폰트 선수 어느 정도 하겠죠. 그리고 김광현, 거기에 돌아올 박종훈, 문승원까지.
거기에 신인 오원석 선수도 있고요.
왜 세웅이 상위 호환이 왜 세 명이나 있지 거기?
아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laughs> 여러모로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되지만 이겨내야죠. 이게 평생 이기지 못하고 끝낼 수는 없는 문제들이잖아요. 우리나라 최고의 투수가 돌아오지만, 그리고 그 투수가 하필이면 롯데자이언츠에게 매우 강하지만 항상 성장해 나갔으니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희망사항을 얘기하자면 김광현 선수가 돌아온 건 돌아온 거고 그냥 롯데전에 로테이션이 많이 안 걸렸으면 좋겠다.
근데 왠지 롯데에 더 많이 붙게 로테이션을 짤 것만 같은 느낌.
당연히 그렇게 짜겠지. <laughs>
일정은 다 나와 있으니까.
도망다녀, 도망다녀, 도망다녀.
우리 TT <laughs> 비와라 비와.
비와, 비와,
김광현 등판일에 기우제 지내야 돼, 이제.
비와, 비와.
이렇게 정말 말은 하지만 걱정이 되는데요. 괜찮길 바라봅니다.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시범 경기 그리고 본 경기까지 꽃겨울은 아프리카티비에서 야구 같이 보기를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야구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티비 꽃겨울 검색하셔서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과 작가님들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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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우제, 기우제.
아니 왜 우리 팀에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인디언식 기우제 갑시다.
물 떠놓고 기도하고.
비 올 때까지 기도하는 거야. 비 올 때까지.
우리 돌아올 투수 없어요?
<laughs> 응?
왜 우린 없냐?